자, 안녕하세요. 5강의 3번 주제입니다. The nutrition and quality of air are two of the most important drivers of good overall health. 그 영양과 공기의 질이라는 것이 두 가지 가장 중요한 추진자이다 하는 거죠. 그 좋은 전반적인 건강을 위해서. 잘 먹고 공기 좋은 데서 살면은 건강 좋다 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이다. Make a wall with several vegetable boxes hung from one another and install it next to an outdoor living area or near a window. 우선 여기까지 봅시다. Make a wall, 그러니까 이게 만들어라 하는 거죠. 그 벽을 만드는데 무엇이 어떤 벽이냐면 여기선 어법적으로 이 부분을 주의를 하세요. With several vegetable boxes hung 이렇게 나오는 거. with 명사 분사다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도 hung, hang의 변화형이 hang, hung, hung이 있고 hang, hanged, hanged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같은 경우에 두 가지 꼴이 있는데 hanged를 쓰면 안 돼. 그러니까 with 명사 과거분 분사 그랬는데 이게 hang이 주체가 아니라 객체가 되니까는 과거 분사가 나오는 거는 맞죠. 근데 이거는 매달다 하는 의미고요. 이 hanged라는 얘기는 hangman 게임이라고 여러분들이 아마 어렸을 때 해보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도 하나? 그 뭐 해가지고 목 매달아 죽이는 거. 그리고 그때 이거는 교살하다, 목 매달아 죽이다 하는 표현입니다. hanged가 될 때는. 그래서 바꿔 써줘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법인 경우, 그러니까 소위 어법이라고 했을 때는 이 경우에 이렇다 하는 거예요. 문법적으로는 맞아. 근데 어법상 의미상 안 맞게 돼요. 이런 경우에는 어법상 안 맞는다. 이렇게 보는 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법 때는 조심해라 하는 거죠. 벽을 이제 그 벽을 만드는데 어떻게 만들면 여러 가지 채소 박스다. 그러니까 이제 화분으로 보면 되죠. 이제 그 실내에서 쓰는 거니까 굳이 화분이 아니래도 하여튼 우리 집은 상추를 그저 집에서 키워 먹어야 할 때 그 조그만 뭐 이제 박스 같은 걸 하는 거로 보세요. 플라스틱 박스에다가. 그래서 그 채소 박스를 매다는 거죠. From one another. 그러니까 서로 서로가 이제 엮이듯이 일렬로 엮이는지 안 그러면 대롱 있다 그러면 양쪽으로 여기 대롱 있다 그러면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해서 이렇게 묶이게 하는 거건 그게 이제 뭐 상관이 없고 그러니까 단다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 install it 그런 다음에 install it에서 이 it이 가리키는 것은 이 벽을 얘기를 합니다. Wall을. 그 install은 설치하다 하는 거죠. Instill이 되면은 이거는 이제 주입하다 하는 거니까 단어를 구분하고요. 근데 그 옆에다가 한다 하는 거죠. 그 바깥쪽 창문 밖에 옆에 living area. 그러니까 살고 있는, 그러니까 마당이 있는데 뭐 이 정도로 보면 되겠죠. 길거리에 내놓으면 안 되는 거니까. 혹은 near window 창문 옆에라든가 이렇게 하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and 그러면 여기서 이분은 주예요. and냐 or냐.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이게 명령문 and 그러면 해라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or가 되면 해라 or 그러면 명령문 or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의미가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주의해야 됩니다. or 해놓으면 왜 or를 써놨지? 그 등위관계 접속사니까 맞네? 이렇게 가면 안 된다. 해석을 해봐야 된다 하는 거. 아, 그러면은 you will be getting a good dose of both element. 그럼 네가 얻게 될 것이다 하는 거죠. 여기서 dose라는 얘기는 일회 복용량이라는 표현이 되는데 한 끼씩 먹을 정도의 충분한 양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거죠. Both element에서 여기서 both element, 그럼 여기서 both element는 뭐냐 하는 거예요. Both element가 먹거리로서 영양이라는 것과 공기, 신선한 공기와 영양가 있는 채소 이렇게 보면 돼요. 신선한 공기와 영양가 있는 채소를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nutrition and quality of air 이 부분이 여기서 이걸로 나왔다 하는 겁니다. 뭘 가리키는 거였을 때? Living wall garden, 살아있는 이 뭐야 이제 벽, 그 채소밭으로 보면 돼. 여기서 가든이라는 것은 꼭 정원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텃밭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살아있는 텃밭, <laughs> 벽 텃밭이 full of plant. 그 that are가 생략되어 있겠죠. That are full of plant that breathe in carbon dioxide and breathe out oxygen. 그래서 뭐 하는 것이냐면은 that breathe in, breathe in은 뭐야? 이제 그 숨을 이제 들이쉬는 거고, 그죠? 뒤에서 어디 있어? And breathe out은 숨을 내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이걸 이런 식으로 써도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그 숨을 들이마시는 거. 이 영감을 불어넣다 하는 의미고, 이거는 이제 마지막 숨을 쉬다 하는 건데, 내쉬다 이제 들이마시다 하는 의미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들이마시고 이제 산소를 내뿜는 거죠. 뿜는 이러한 살아있는 이 벽, 이제 정원, 채소밭이 이게 주어가 되고 동사는 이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것이 a fantastic, 아주 기가 막힌 방식이다 하는 거죠. 멋지다 하는 거. To help filter, 뭐는 help 다음에 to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ing가 나오면 피하다 하는 의미가 되니까 안 된다 하는 거예요. filter 이렇게 되죠. The air surrounding a living area, 살아있는, 그러니까 주거지역, 그죠? 주거지역을 둘러싸고 있는 공기 이렇게 되죠. 여기서 surrounded가 되면 또 안 된다 하는 거.
이 지역을 둘러싸게 되는, 이제 싸고 있는 공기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부분 부분에서는 어법이 가능하고, 이 부분에서 어법이 가능하고, 이 부분도 지금 어법으로 하는 형태는 가능하고, 그죠? 이건 의미가 되고 이것도 ing 형태가 돼야 된다 하는 것까지는 어법이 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This toxin, oxygen, this oxygen. 이 산소들은 reaches a city dweller with a living wall. 그래서 이제 뭐야? 그 living wall이라는, living wall이라는 것은 이것을 가지고 있는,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살아있는 벽이라는 얘기는 그 채소 이거를 이제 해놓은 그 벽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것을 가지고 있는 도시 거주자에게 이 산소가 도달하게 된다 하는 거죠. If she is sitting on the balcony. 발코니에 그 이제 사람이 앉아 있거나 혹은 또 inside a home with the window open, 창문이 열려 있는 상태로, 여기서도 with 명사 형용사로 그냥 나와진 거죠. With the window being open에서 being이 생략된 걸로 그냥 보면 됩니다. 그래서 창문이 열려진 채로 집 안쪽에 앉아 있거나 발코니 쪽에 앉아 있다면 누군가가 이 시민한테, 여기서 도시 거주자한테까지 이 산소가 도달할 것이다 하는 거죠. Having a view of the vertical wall garden from the interior of the home. 여기서 갖는 거죠. 경치를 갖는 거예요. 무엇의 경치냐면은 vertical. Vertical은 이게 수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Vertical. 여기서는 horizontal이 되면 안 됩니다. 이게 단어 선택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벽으로 세워져 있는 거기 때문에 vertical이 돼야 된다니까 어휘일 때 얘기하는 겁니다. 어휘 이제 좋은 문제는 아니에요. 지문 자체는. 가령 from interior of the home, 그러니까 집의 실내로부터 이 수직으로 있는 이 벽 정원을 바라보는 거 이렇게 보면 되죠. 그 정원에 대해서 보는 것이 have a view 그러면 이제 보는 거, 경치를 갖는 거 이렇게 해도 되고. 그래서 이놈이 주어진 동사가 여기서 나오죠. Will both reduce stress and increase the green view. 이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고 증가시켜준다. 그러니까 녹지의 전경이죠. 이제 녹색 그 경관으로 보면 됩니다. 이거 뭐 뻔히 이제 당연히 알 수 있는 거고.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하게도 growing vegetables in the garden. 실제 이제 이놈이 주어가 되는 거고, 여기서 가든이라는 게 벽정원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벽 텃밭이라고, 그래서 벽 텃밭에 채소를 가꾸는 것이 그것은 의미합니다. 이렇게 되죠. 대라는 건 의미하죠. Will also providing nutritionally sound food for you and your family. 네가 뭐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하냐면 이러는 것.
영양적으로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하죠. So 그래서 the living wall, 이 살아있는 이 벽이 provide extensive benefit. 그래서 이 부분보다는 사실상 이 부분이 좋죠. Provide extensive benefit beyond simple beauty. 그러니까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서는 포괄적인 광범위한 이점을 제공해준다. 그래서 빈칸으로 간다 치면 이 부분이 되는 거다. 이렇게 되죠. 뭐 단점 그럼 번거롭더라든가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면 어울리지 않은 문장인데 여기서 뭐 그 정도 내기에는 너무 쉬워요. 자, 그래서 뒤로 가면 됩니다. 저는 그냥 이게 이제 지금 현재 비율이 이렇다 하는 거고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요. 학생이. 그래서 지금 이제 고등학교 전체 부교재 자료를 좀 제목을 좀 알고 싶다 하는 겁니다. 책 이름을.